네, 시작할게요. 자, 위치관계에 대해서 볼 거고요. 이번 시간에 중요한 포인트는 얘를 공간에서 보냐 평면에서 보냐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잘 두고 보셔야 되고, 어, 네, 그것만 조금 잘 확인하세요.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떤 직선이 존재하는데 이 직선 안에 들어있는 어떤 점 A랑 이 직, 직선 밖에 존재하는 어떤 점 두 개 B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 이때 점 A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요, 직선 위에 있다라고. 위에 있는 게 직선보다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직선에 포함되어 있으면 위에 있다라는 멘트를 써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 어, 이제 위라고 해서 진짜 위가 아닙니다. 네. 자, 그러면 점 B는 뭐라고 하겠어요? 점 B는 직선 위에 없다. 자, 결국 위에 있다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결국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어떤 평면에서 이러한 평면 P라는 애가 존재한다고 했을 때 이 평면 안에 들어있는 점 A는 이 평면 위에 있다라고 하고요. 만약에 B가 여기에 있어요. 더 아래에 있다고 할게요. 자, 이 평면 밖에 있으면 위에 없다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자, 결국 직선이나 우리가 평면에서도 성립한다. 이 용어들이 뭘 나타내는지 이해됐어요? 네. 이 정도 기본 용어만 갖고 어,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평면에서 바라볼 거예요. 평면에서. 자, 평면에서 바라볼 건데 뭐부터 바라볼 거냐면 두 직선에 대한 위치관계부터 바라볼 거예요. 두 직선. 자, 평면에서 두 직선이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네, 그렇게 되면 첫 번째는 어떤 두 직선이 어떻게 돼 있을 때? 이렇게 교차돼 있을 때. 맞아요. 자, 그럼 얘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한 개.
지금 이 부분에서만 만나죠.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또 어떤 케이스가 있을까?
자, 직선 L이라는 애가 요렇게 존재하는데 똑같이 M이라는 애도 이렇게 존재한다고 할게요. 맞아요? 자, 그럼 이 두 직선은 어때요? 똑같죠? 어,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일치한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일치한다에 다른 말이 있어요. 자, 일치한다는 건 지금 여기에 무수히 많은 점에서 다 어떻게 되는 거야? 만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모든 점에서 만난다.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은 또 어떤 경우도 있어? L이라는 직선과 어떤 M이라는 직선이 있는데 얘네 둘이 어떨 때?
평.
네, 평행할 때. 자, 이게 평행기호예요. 평행. 자, 그래서 얘네가 평행한다. 자, 요렇게 하는데 평행하면 만나는 점이 존재해요, 안 존재해요?
안정되죠.
예, 만나는 점이 없다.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자, 근데 하나만 추가할게요. 자, 우리가 얘를 두 직선이 평행한다라고 하면 이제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L과 M이 뭐한다? 평행한다. 요런 기호를 써요. 슬래시 두 개. 이해됐어? 이게 평행기호예요. 알겠죠? L과 M이 평행한다. 자, 일치한대요. 그럼 L과 M이 어떻다? 같다. 네, 요렇게 표현합니다. 이해됐을까요? 네, 지금 이거는 두 평, 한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본 거고요. 자, 여기서 조금 하나만 더 할게요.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한 점에서 만나는데, 한 점에서 만나는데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 두 직선이 L과 M이 뭐 할 때? 수직할 때. 맞아요. 자, 그럼 우리가 얘를 수직한다고 하고요. 이때 L과 M이 뭐예요? 수직하는데 기호로는 어떻게 쓰냐면 요렇게 씁니다. 네, 욕 아니고요. 예, 욕 아니고요. L과 M이 수직할 때 요런 기호를 씁니다. 그래서 사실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이 세 가지밖에 없는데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에 얘는 특별한 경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네, 요렇게까지 보시면 되고요. 이제부터 할 거는 다 공간에서 볼 거예요. 공간에서. 자, 두 번째.
공간에서 볼게요. 공간에서도 일단 두 직선에 대한 위치 관계를 볼 거예요. 자, 공간 안에서도 결국 어떤 지금 이 공간 안에서 어떤 두 개의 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생기겠죠. 맞아요? 또 일치하는 경우도 생기겠죠. 또 평행한 경우도 생기겠죠. 이 공간 안에서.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하나만 더 추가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지금 <clears throat> 요만큼은 어디에도 포함되어 있다? 공간 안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추가 하나만 할 거예요. 추가. 어떤 경우냐면, 자, 어떤 직선이 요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어떤 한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얘네들 만납니까? 얘는 이렇게 움직이고 얘는 위, 위아래로 움직이죠. 얘네들 만나요? 평생 가도 안 만나죠. 맞아요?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어떤 평면 P에 이러한 직선이 존재하는데 얘를 위에서 찍는 어떤 선이 존재한다고 생각할게요. 자, 점으로 돼 있으면 안 보이는 부분인 거 알고 있죠? 맞아요? 어. 자, 얘네 만나요? 안 만나요?
음,
예. 자, 그래서 얘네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꼬인 위치에 있다고 합니다. 꼬인. 이해됐어요? 어. 자, 근데 이 꼬인의 위치가 다시 말하면 얘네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맞는
안 만나요. 만나지? 응. 않는다. 자, 근데 우리 아까 만나지 않는 직선 또 누구 있었어요?
평행한
예, 평행하는 경우도 있었죠. 여기에 꼬인 위치인 경우도 있고요. 그럼 만나지 않는 경우는 몇 케이스밖에 없다? 두 케이스밖에 없다. 근데 평면으로 바라보면 몇 케이스밖에 없다? 한 케이스밖에 없다.
음,
이게 중요해요. 아마 문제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말일 거야. 아, 얘를 평면에서 바라본 건지 공간에서 바라본 건지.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부분이 이런 부분이거든요. 평면에서는 얘밖에 안 존재하는, 얘네밖에 안 존재하는데 공간까지 포함하면 얘까지 포함시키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음, 한 직선과 평면에 대한 관계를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어떤 평면이 존재하는데, 아, 얘 좀 지우고 시작해도 될까요?
음.
네. 여기까지는 이해됐어요? 직선까지 바라본 건 이해됐어? 네.
자, 다시 공간 안에서 바라볼 거고요. 요번에는 한 직선과 평면에 대해서 바라볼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평면 P가 존재하는데 이 안에 어떤 직선 L이 들어있어요. 그럼 우리 아까 뭐라고 한다고? 직선 L이 평면 P의 위에 있다. 맞아요. 위에 있다라고 한다고 했죠. 자, 근데 결국 얘는 뭘? 자, 평면이 큰 거야? 직선이 큰 거야? 이 공간 안에서.
음.
평면이 더 크죠? 그래서 우리는 P는 L을 포함한다라고 합니다. 포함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어. 포함된다는 건 더 큰 녀석이 쓸 수 있는 말이야. 알겠지? 더 작은 친구가 쓸 수 있는 말이 아니라 더 큰 친구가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알겠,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또 어떤 경우도 존재해요? 평면 P가 존재하는데 이 P 위에 그냥 내가 직선 하나를 찍을 거예요. 자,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만나요? 평면이야, 얘랑? 자, 예를 들어서 그냥 칠판이라고 생각할게요. 평면. 그리고 얘가 직선이야. 이렇게 갔어. 어떻게 만나? 아니요? 그럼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가면 돼. 우리가 뭐라고 해요? 한 점에서 만난다. 이해됐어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P가 이렇게 존재하는데 요번에는 직선이 요 위에 존재해요. 얘네들 만나요, 안 만나요?
음.
예를 들면 이런 거거든요. 그냥 여러분들 책상 있으면 이 선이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얘 이렇게 움직이면 만납니까? 안 만나죠? 어떤 경우? <clears throat> 어, 평행한 경우. 그럼 쓰는 건 마찬가지예요. 결국 평면 P랑 직선 L이랑 뭐 한다? 평행한다. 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우리 한 점에서 또 특별한 케이스 하나만 해봅시다. 자, 얘가 이렇게 찍었는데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이 있을 때 얘네 둘이 어떻게 만날 때? 직각으로 만날 때가 존재하겠죠. 맞아요. 뭐예요? 수직하죠. 자, 그럼 평면 P랑 또 L이랑 뭐예요? 음, 수직하다. 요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요번에는 두 평면으로 바라볼게요. 두 평면.
두 평면. 자, 첫 번째는 한 평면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P라는 평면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할게요. 근데 Q라는 평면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할게요. 얘네 어떻게 만납니까? 지금? 이렇게만 만나죠. 맞아요? 어떻게 만나요? 그래서 우리는 얘를 한 직선에서 만난다. 선분이 아닙니다. 직선이에요. 왜? 선생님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 평면을 요만큼만 그렸지만 끝이 있다 없다? 없다. 어, 이해됐어요? 어. 자, 두 번째는 한 평면이 요렇게 존재하는데 다른 한 평면이 이렇게 존재한다고 할게요. 얘는 P고 얘는 Q예요. 얘네들 만납니까?
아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죠.
음,
그럼 피큐 뭐예요? 예, 평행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기호로는 P랑 Q랑 평행하다. 요런 경우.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한 직선에서 만나는 거 특별한 경우 어떤 경우 또 있어? 두 개의 평면이 어떻게 만날 때? 어떻게 만날 때?
아니,
수직으로 만날 때. 이해됐어요? 또 피큐가 뭐 할 수 있다? P랑 Q가 또 수직할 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케이스들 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런 거 가지고 문제 푸는 방법들을 이제 보여줄 건데 조금 선생님을 어, 쫓아하세요. 알겠죠? 네. 자, 필수 문제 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A는 L 위에 있나요?
아니요.
음,
아니죠. 자, 점 D는 L 위에 있지 않나요?
음,
네. 니은은 맞고. 자, 디귿 직선 L은 B를 지납니까? 안 지납니까?
지나요.
음,
예, 지나죠. 그럼 얘 틀렸고, 비씨는 같은 직선 위에 있나요?
음,
네. 그래서 맞는 건 니은이에요. 예, 쉽죠? 괜찮아요? 음. 자, 그 다음에 필수 문제 이 번으로 갈게요. 자, 여기서 보면 꼭지점 B를 포함하는 평면이래요. B를 포함하는 평면 첫 번째 뭐? A, B, C. 맞아요. 또 뭐 있어요?
B, C, D,
B, C, D. 또 뭐 있어요?
B, D, A.
네, 그쵸. B, D, A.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각형 이거 세 가지 쓰시면 되겠죠? 뭐 여기서 면으로 쓰라 그랬으니까 첫 번째 면 뭐가 됩니까? A, B, C.
두 번째는 변 비씨디. 맞아요? 자, 그 다음 변 뭐? A, B, D. 네, 요렇게 B가 들어가 있으면 다, 다 B를 포함한 평면이겠죠. 맞아요? 어. 자, 요번에는 B랑 D랑 어차피 B도 포함해야 되는데 D도 같이 포함한대요. 여기 위에서 누구밖에 없어?
음,
B, D,
얘네 있죠. B랑 D 둘 다 포함하고 있고 B랑 D 둘 다 포함하고 있죠. 그래서 두 번째 들어갈 멘트는 요렇게 얘기했죠. 이해됐습니까?
네.
자, 마지막 문제. 삼각형 에이비씨 밖에 있는 꼭지점은 누굽니까? 에이비씨랑 안 만나는 애 찾으란 얘기네. 누구야?
D,
D,
어, D라고 쓰면 안 되고 점 D라고 써야겠죠.
D,
어, 됐습니까?
네.
네. 자, 그 다음 필수 문제 삼 번으로 갈게요. 자, 변 에이비랑 한 점에서 만나는 변을 모두 구하래. 누구 있습니까?
A, B,
어, 선분 에이비. 그 다음에
B, C, D, C,
얘 디씨 있을까요? 결국 A라는 애랑 D라는 애를 무조건 포함해야겠지, 맞아? 그래서 변 에이비랑 변 씨디랑 네, 이렇게 존재할 거고요.
는
자, 평행한 변을 모두, 모두 찾으래요. 자, 첫 번째 에이비랑 선분 에이비랑 누구랑 평행, 평행해요?
D, C,
예, 디씨. 자, 그 다음 에이디랑 누구랑 평행합니까?
B, C,
예, 비씨랑 평행한가요? 네, 이렇게 기호로 찾아 나타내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됐을까요? 자, 그 다음 필수 문제 사 번. 자, 첫 번째 선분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를 찾으래요. 그러면 A가 포함되어 있거나 B가 포함되어 있으면 되겠죠. 맞아요?
네.
자, 그럼 A부터 봅시다. 자, A를 포함하고 있는 석, 직선 뭐 있습니까?
A, C,
A,
에이씨. 그 다음
A,
A, D,
에이디. 맞아요? 자, 그 다음 B를 포함하고 있는 선분 뭐 있어요?
B,
E랑 B, C.
B, C,
자, 이거 네 개 적으란 얘기겠죠? 맞아요?
네.
맞아요. 자, 그 다음 에이비랑 평행한 직선 뭐?
어,
E, E.
E D.
예, 이디가 될까요? 이디. 네, 맞아요.
네.
음. 자, 얘가 이 번의 답이겠죠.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럼 봅시다. 이제 에이비랑 꼬인 위치래. 맞아?
네.
공간에서 우리 한 점이랑 만나는 거 다 찾았어. 맞아? 그 다음에 뭐도 펴- 찾았어?
평
평행한 것도 찾았지. 그럼 나머지가 뭐다?
D
꼬인 위치에 있는 거다. 만나는 경우, 평행한 경우 제외해버렸으니까 안 만나는 경우는 꼬인 위치밖에 없죠. 그럼 지금 여기에서 안 만나고 있는 애는 누굽니까? 이에프, 디에프, 씨에프 이 세 개이겠죠. 이게 삼 번에 들어가야 될 말이겠죠. 어떻게 찾는지 이해됐어요? 어떻게 찾는지 이해됐어요? 근데 잘 봐. 지금은 선생님 뭐 색깔 펜으로 해줬는데 너희가 평상시에 풀 때는 여러분들 샤프로 풀 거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자, 그럼 첫 번째 씨에프랑 꼬여있는 위치 다 찾아야 돼요. 누굽니까?
B E B E E D.
씨에프랑 꼬여 있어야 돼. 잘 봐. 어떻게 찾냐면 일단 씨비랑 씨에이는 맞나? 맞아? 그럼 얘는 안 되죠. 맞아? 그 다음에 에프이, 에프디는 맞나? 그럼 얘도 안 되죠. 맞아요? 그 다음에 얘랑 에이디 평행하죠? 안 돼요. 비이도 평행하죠? 안 돼요. 그래서 누구로밖에 없다? 에이비랑 이디밖에 없다. 이렇게 제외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도인 이해돼?
네.
응. 네, 요렇게 푸시면 되니까 꼭 만나는 거랑 평행한 거 순서대로 지우시면 되거든요. 꼬인 위치 찾을 때. 어, 네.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들이 아 얘가 꼬여있나 안 꼬여있나 자꾸 머리로 생각하려고 하면 이게 복잡하거든요. 어. 그래서 만나는 거 다 제외하고 어, 평행한 거 다 제외하셔야 돼요. 근데 만나는 거 제외했다고 평행한 거 제외하는 게 아니라 만나는 거부터 싹 찾고 평행한 거 싹 찾던지 평행한 거 싹 찾고 만나는 거 싹 찾던지 어, 둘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알겠죠? 어, 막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어, 더 헷갈리니까. 자, 그 다음 필수 문제 오 번 볼게요. 자, 에이비씨디랑 에이비씨디래요. 그냥. 자, 요 평면과 뭐 하는 거?
안
한 점에서 만나는 뭘 구하래?
모서리.
모서리를 모두 구하래. 누구 있어?
A E E D F.
A, B F, 씨지, 디에이치. 요 네 개일까요?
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모서리. 어, 얘 지워도 돼요? 어, 네 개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뭐 하래? A, B를
음,
포함하는 면이래요. 자, A, B를 포함해야 돼. 만나는 게 아니라 포함해야 됩니다. 누구 있어요?
A B F E.
A, B,
어, A, B, F, E는 당연히 A, B를 포함하고 있죠. 맞아요.
네.
그 다음 또 누구 있어요? A, B, 어, 그쵸.
A, B, C, D,
A, B, C, D. 또 있습니까?
N,
없죠. 이 두 개. 이해됐어요?
네.
음. 자, 마지막 삼 번 A, B, C, D랑 평행한 모서리 누굽니까? A, B, C, D랑 평행한 모서리?
F E.
자, 근데 우리 이런 거 하나만 약속합시다. 잘 봐. A, B, C, D야. 그럼 우리 누구부터 가야겠어? E, F, G, H 라고 쓰시면 됩니다. 물론 얘네들의 순서를 다르게 쓰는 건 어, 상관없지만 어, 여러분들 근데 이거 알죠? 사각형 A, B, C, D랑 사각형 A, C, B, D랑 서로 같아요, 달라요?
그,
얘네들 다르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거든요. A, B, C, D라고 하면 이렇게 순서대로 가거든요. 맞아요? 우리 얘네 무조건 순서대로 읽거든요. 그럼 A, C, B, D도 예를 들어서 쓰면 A, C, B, D 요렇게 쓰면 이 두 사각형 같은 사각형이에요?
음,
아니죠. 맞아요. 왜냐면 A, C는 여기서 대각선으로 만나고 A, C는 여기서 그냥 어, 둘레 중에 하나잖아. 맞아? 어. 그래서 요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막 순서 바꿔서 쓰시면 안 돼요. 무조건 읽는 순서, 이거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거 초등학교 때 배우지 않나? 예, 배웠죠. 배웠을걸요? 안 돼요. 배웠죠. 그쵸? 네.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필수 문제 육 번으로 갈게요. 맞지? 필수 문제 육 번 할 차례. 네. 자, 봅시다. 우리 A, B, C, D랑 뭐 하래?
한 모서리 음,
자, 한 모서리에서 만나래. 자, A, B, C, D랑 한 모서리에서 만나래. 누구 있습니까? 첫 번째 A, B, F, E. 얘 지금 한 모서리만 만나고 있죠? 맞아요. 또 누구 있어요?
A, H
에이디, H 뒤에 있는 에이디, H 맞아요. 그 다음 또 누구 있어요? 비에프, 지씨 맞아. 그 다음 또 누구 있어? 씨지, 에이치디 맞아. 우리 결국 누구 구하라고 한 거야? 뭐 구하라고 한 거야?
수직으로
옆면 구하라고 한 거야. 맞아요. 지금 일 번 문제는 다 옆면 구하라고 한 거죠. 맞아요. 어, 준서 풀 줄 아는 거 알겠는데 칠판 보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비에프이랑 에이비에프이랑 수직인면 찾으래요. 자, 얘랑 수직인면 누구 찾으란 얘기야?
음,
잘 봐. 에이비에프이를 또 위로 세우면 또 누구 구해라?
옆면.
그거에 대한 옆면들 구하란 얘기지. 맞아? 이해돼?
네.
어. 자, 그래서 뭐 비씨, 에프지랑 이에프, 지에이치랑 뭐 에이이, 에이치디랑 또 누구 있어? 에이비, 씨디 있죠. 네. 얘네들 구하라고 한 거죠. 누구 빼고? 씨지, 에이치디 빼고 다 구하라고 한 거지. 맞아?
네.
맞아요. 옆면 네 개 다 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에프지에이치랑 이에프지에이치랑 평행한 거 누굽니까?
음,
이에프지에이치랑 예, 에이비씨디겠죠.
A B C.
네. 그래서 면 에이비씨디 쓰면 되겠죠. 됐어요. 이해됐어요? 자, 오늘 한 내용 중에 이해 안 된 거 있습니까? 이해 안 된 거 있어요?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일단 개념 내용은 마무리하겠습니다.